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MySQL 더미 데이터를 생성했던 방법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MySQL 데이터가 뭐 천만 개, 일억 개 이렇게 많이 있을 때 pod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좀 테스트를 하려고 했어요. 궁극적인 목적, 목적은 인덱스의 영향을 좀 테스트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가 좀 필요했고 이걸 어떻게 천만 개 이렇게 생성하지 고민을 했었어요. 뭐 직접 제가 만들어도 되지만 있는 도구를 좀 활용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sysbench라는 도구를 발견을 했습니다. sysbench는 말 그대로 벤치마크하는 도구예요. 주로 데이터베이스 벤치마크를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 벤치마크 하기 위해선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prepare라는 이 명령어를 제공해 줍니다. prepare 명령어를 사용을 하고 내가 얼마만큼 데이터를 어, 넣을지, 즉 더미 데이터를 넣을지 크기를 지정을 하면 이 sysbench가 더미 데이터를 알아서 넣어줘요. 그리고 이제 MySQL 기준으로는 이런 테이블 만들어서 제가 아까 지정한 이 테이블, 아, 그 row 개수만큼 데이터를 넣게 됩니다. 실습을 해볼게요. 저는 MySQL을 Docker 컨테이너로 실행한 상태예요. 그리고 test디비라는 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이 안에 테이블이 아무것도 없는 걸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제 테이블 목록이 없죠. sysbench prepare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더미 데이터 천만 개를 넣을게요. 이제 엔터를 치면 이렇게 sysbench가 sb test 일이라는 테이블 만들고 천만 개의 row 더미 데이터를 넣게 됩니다. 약 사 분 정도 기다리니 더미 데이터 천만 개가 생성이 되었네요. 다시 테이블을 목록을 조회하면 sb test 일이라는 테이블이 생성이 되었고 여기서 이제 카운트 문을 통해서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천만 개가 들어갔죠. 그리고 sb test 일 테이블을 보면 이렇게 더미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